이제 일 년 만에 왔고 내가 오늘 필고록 하게 된 거는 아까도 시청자분들한테 얘기를 했지만은 형이 이제 십 년차 넘게 화석이잖아.
음.
음.
음, 뭐, 그, 뭐, 가, 별다른 한 건 없지만 오래 했지.
화석 BJ 많잖아.
어, 어, 어.
아, 또 그, 어, 그건 맞지. 근데 화석 비제이인데, 어, 형에 대해서 모르는 유동분도 옛날엔 좀 많았지만, 이제 형이 방송 완전 내려놓고, 어, 그러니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신규 유입들은 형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야.
음, 음.
근데 형이 이제 보라판을 뛰어들었으니까, 이제 보라판에 이제 내 팬들이나 유동분들한테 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오해와 뭐 약간 이런 사건, 사고들 아니면 뭐 각오 이런 것 좀 알려줘야 되잖아.
그지, 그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오늘 필고록을 한 거야. 어, 나와줘서 너무 형 너무 고마워. 진짜 너무 고마워.
음. 나 불러줘서 고맙지.
아, 뭔 소리야. 언제든지 형 나오면 좋죠.
구독!
어떤 형 팬이 그래도 형 사랑하는 팬이 있긴 하더라. 나한테 카톡으로 내가 아침, 아침까지 내가 컨테, 컨티를 이렇게 계속 생각하고 준비를 했거든?
뭔데? 아, 뭔데? 음.
준비를 했는데 형 팬이 있어. 남자 팬이 있나봐. 내가 보여줄게, 그거.
내 팬 다 뒤졌는데.
그냥 내가 쌩 깠거든?
음.
뒤졌다고? 팬이?
아, 이제, 이제 팬 다 죽었지. 보라, 보라 팬은 없지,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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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요즘에 이제 좀 열심히 하고 있기는 해. 나는 너가 무슨 말을 해도 상관이 없어.
이거 띄우지, 띄우지 말까?
아, 난 상관없어. 난 상관없어.
어.
어.
형 팬이 있다는 걸 내가 느낀 게 이렇게 왔어. 필메 형 좀 잘 좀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어, 이게 갑자기 지금 분위기가 필메 형 사이가 어, 안 좋은 사람들로 인해 왕따시켜 고립시키려고 다른 비제이들 갑자기 필메 형 선 긋고 디스하던데 지금 남은 사람이 남순님 보성님밖에 없어요.
아, 뭐야. 나, 나 오늘 왕따 프레임이야? 어, 오케이.
형님의 다른 BJ 이간질 분위기 안 할 거라고 믿습니다. 이렇게 왔어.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십삼 분에 진짜로.
음.
어, 그래가지고 아, 음.
아, 감사합니다. 예.
근데 형이 이거 주작한 거 아니지?
내가 이걸 왜 주작해? 내가.
아, 형이 주작한 거 아니야?
아이, 그냥 요, 요즘에 열심히 하니까 그래도 나 좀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지.
어.
아, 나 요즘에 나 쪽지가 막 와가지고 너무 좋아.
어. 아, 진짜?
어, 나를 생각해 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어, 아, 진짜?
넌 쪽 좀 짜증나지?
본인 아냐?
나 쪽지 오면?
어.
이 새끼들은 쪽지 하잖아? 그러면 방구석 피디 새끼들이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무조건 뭐 이게 문제다 저게 문제다 왁구 지적에다 옷 지적에다가 방송 뭐
어.
꽃님이 내조보소.
지적에다 성격 지랄이다 욕하지 말아라. 난 그런 내용밖에 없어.
그래도 맞는 거는 좀 인정하고 가야 돼. 너 약간 요즘에 이런 거 아니면 옷 좀 족같이 입긴 하더라고.
아, 그건 맞죠?
어.
어, 그건 인정. 그래서 이 친구한테, 이 친구한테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마디, 한마디 하나 남겨줘. 형 걱정해줬는데. 응.
음, 너무 감사합니다.
응.
어. 왜 난 이거면 돼? 아, 그럼 뭐 이거 주구장창 꼬치새끼랑 뭘 얘기해. 감사한 마음만 표현하면 되지.
나는 어떻게 보내냐? 네 인생이나 신경 써.
아, 하지마! 아, 그래도 하나밖에 없는 팬인데 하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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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진짜 나는 저거 보고
아, 이거 빨리 fuck you 지, 이거 네가 했던 거.
아비티 아르님 별풍선 백 개.
못 지워, 못 지워. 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그, 너, 육회 안 하네?
필메요.
아니, 유쾌하지, 유쾌하지. 어. 아, 근데 fuck you가 너무 재미없으니까 그런 거지.
어, 아, 육회 안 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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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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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어. 음.
아, 그래서 오늘, 아, 또 형 팬이 있다는 것도 너무 감동했고, 이제 바로 이제 또 본격적으로 바로바로 뚝뚝뚝 들어가야 돼.
음.
음. 솔직히 이제, 어, 나는 형이 보라편에 이제 뛰어들었는데, 나는 형이 이제 얼마나 갈 줄은 모르겠어.
음. 아, 그것도 맞지.
음.
어.
어, 왜, 왜, 왜 갑자기 보라판에 뛰어든 거야?
반가워요.
또 무슨,
아, 뭐 개인 방송에서 많이 얘기했는데 이제 책임질 사람이 생겼고, 어, 뭐 애가 애가 생겼다는 게 아니라 꽃님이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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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 프레임 씌우지 마.
어, 어, 어. 아! 에?
어, 꽃님 꽃님이가 이제 있으니까.
아니, 아, 프레임이야. 자꾸 프레임 드립 하지 말고요.
어.
잠깐만. 애기가 생겼어.
아니 아니 꽃님이가 꽃님이가 어.
애기가 생겼어?
아니, 꽃님이가 꽃님이가 있고 이제 부모님도 이제 연세가 많아지시고 했으니까 이제 내가 그래도 가장으로서 좀 음, 그런 걸 느낀 거지.
어. 음, 아.
이제 서른두 살에 느꼈어요, 여러분들.
어.
이제까지 놀다가 어.
혹시 저기 뭐야.
아니라고.
그, 철구나 범프리 형, 범프리카 형님처럼, 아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알았어, 넘어갈게.
어.
대신, 형, 그, 중대 발표할 때, 나도 그 도방 한번 할게.
음. 어, 아, 그럼, 그럼.
어? <laughs> 알았지?
어, 어.
어, 혹시 모르는 거니까. 어.
아이, 그래. 요즘 뭐 고자 소리 듣는데 애가 왜 생겨.
아, 맞아. 그 얘기도 많아. 아무튼, 워낙 자유분방한 형이라, 또, 보라판 뛰어들었는데, 형이 또 막, 획가닥 획가닥해. 알죠?
아, 맞아, 맞아. 어.
필메 형 옛날부터 보신 분들 알죠? 이 형 좀 획가닥하는 게 좀 심해.
근데 그게 군대 가기 전에도 그랬어.
군대 가기 전에도.
군대 가기 전에 남캠 할 때도 남캠하다 게임하다 남캠하다 게임하다 계속 그랬었는데 이제는 어.
어, 어. 이제 그- 근데 검은 사막은 왜 한 거야?
검은 사막은 그냥 게임 그냥 아 이건 무슨 게임이지 하고 그냥 한번 해볼까 하고 했는데 그렇게 돼버렸어.
어, 어. 어, 그래서 거의 얼마 투자했어?
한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어, 천만 원 정도 스폰 받고.
어, 그래서 얼마 날렸어?
그래서 다 날렸지 뭘 얼마나 날려. <laughs>
캐리값도 안 나와, 그거. 팔아도 안 나와. 망, 망해버리면 게임이 나오질 않아요. 어, 검은 사막, 검은 사막. 근데 형이 옛날에 막 아이온으로, 아니, 아이온이 아니다.
와우 했지 와우.
와우에서 필메란 이름이 거기서 닉네임이 생긴 거죠.
어.
와우 하면서. 어, 필드 메딕.
그치 그치.
맞지, 그거.
음.
그걸로 해서 필메라는 게 생겨, 생긴 거예요. 이 형이 게임을 좋아해. 어.
필메형 팬이라 하는데 보라도 안 되겠다 싶음 검사하러 간다.
자, 이거, 이거는 뭐 띄울 필요 없네. 자.
아니에요.
근데 이제 형이 이제 내가 형이 나 내가 설문지 형의 과거 이제 여태 스토리 줄거리 받았잖아.
음. 음.
받았는데 형이 아까 막 고자라니 고자다 이런 드립도 많이 치는데 어, 꼭 진짜 꽃님이랑 플라토닉 사랑이야?
음.
나는 좀 그런 편이기는 해.
지금 꽃님이랑 얼마나 만났지? 형이?
이제 한 이 년 다 돼가지.
이 년 다 돼가는데 플라토닉 사랑이라고.
아니, 오늘 방송 스토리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 초반에는 이건 토크하고 이제 나 천천히 어, 급, 급할 필요 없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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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둘이도 좀 얘기를 해야지.
음,
그 뒤에 나가니까. 근데 내가 볼 때는 형 이제 그게 한 platonic은 이제 그냥 핑계일 뿐이고 안 쓰지.
음. 서, 아침마다 서. 술 먹고 일어나면 안 쓰고.
술 먹고 일어나면 안 서? 갈 대로 갔다.
아니, 술 먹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 아침에, 아침에.
이형 분수 전문이야.
텐트 안 친다고. 술 먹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
보통 남자들이
우머나이저.
음.
술이 먹고 만취되면 아,
아, 이거 좀 고자 프레임 씌우지 마, 좀.
아, 형 진짜 프레임에 뭐 이, 제가 트라우마 있나 보다. 프레임 씌우는 게 아니라 형이 먼저 고자라니 이런 방송에 드립도 많이 하더라고 보니까 알아보니까.
어.
근데 진짜 고장가 안 쓰는가. 어, 난 그거지.
아, 쓰지.
근데 형도 서른 이제 서른둘 맞지?
꽃님 피셜
응.
형이 서른둘인데 안 쓸 때 됐지.
육 개월 동안 못한 적도 있다.
서. 아이, 서른둘에도 잘만 서.
어, 그러면 뭐 꽃님이한테 뭐 통화를 해보거나 이따 뭐 확인해보는 시간 가져보면 되니까.
어.
어, 아, 유쾌하자고. 어, 그러면은 어.
음.
자, 그러면 아 이거는 말로 인증할 수 없어. 예, 꽃, 이제 꽃님이가 이 녹화한 영상을 볼, 볼 거기 때문에 어, 파, 파토 내려는 건 아니고 이거 한번 가보자고.
뭐야.
어, 가보자고 유쾌하게. 음. 왜냐면 이걸로 아니 이거 어쨌든 우리가 확, 말로는 뭐 어떻게 다 알아. 말로는 천냥빚도 갚는다는데.
음.
아, 상렬씨 하지 마세요 자꾸. 아,
아니, 상렬쇼 같은데? 어, 어, 하자고.
나는 이십 대, 이십 대 때 너무 많은 여자를 만나서 지금 내가 안 쓰는 거다.
어. 아니다.
아씨. 갖다 버려!
BJ 민블리 님 별.
아, 이거 살았다, 형. 저것 때문에. 기계가 오류로.
음.
아씨.
일부러 고장난 걸로 한 거지? 웃기려고?
아니, 형이 저거 다룰 줄 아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 나 지금 약간 긴장해서 난 그 거짓으로 나올 것 같았어.
형, 형도 저거. 어.
왠지 느낌이.
어. 아, 그.
어, 지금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요. 음,
나는 어쨌든 형이랑 오늘 방송하는데 좀 나한테 피드백이 좀 쪽지 같은 것도 많이 날라왔어.
음, 음, 음.
어, 오늘 뭐 오늘 좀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많고, 어, 좀 나도 내가 질문이 이제 좀 제한되는 게 좀 많더라고.
어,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그런 게 없었으면은 오늘 이만 달이었어.
어,
무조건.
더 올릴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러면은 형이, 그러면 형이 하고 나는 그냥 시청자만 찍을게.
음. 아, 그치만 어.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치만, 아, 아니, 그래도, 나- 아니, 아니, 남순이 방, 남순이 방송인데, 뭐, 이렇게 타비제이나 뭐 이런 어그로들을 이용해서 방송하는 것보다는 오늘은 어떤, 어찌 보면 네가 준비한 뭐, 뭐, 필고록 이런 컨텐츠잖아.
고마워, 역시. 역시 보라, 보라. 역시. 어. 어. 그지, 그지.
여기서는 좀, 그래도 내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뭐 중간에 뭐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그래도 너한테 좀 그게 피해가 갈 수 있잖아.
음. 음. 나? 이럴 거 없는데?
응. 그럼 해!
어?
그럼 해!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음.
아니, 일을, 일을 이렇게, 일러, 이러죠. 안 돼, 안 돼, 안 돼. 일을, 아니야. 할 수가 없어요. 죄송해요. 네, 말 실수했네요, 제가. 자, 필메의 입문서. 이 입문서는 이제 그 사람을 이제 처음 접하게 될 때 알고 가야 될 부분들을 입문서라고 얘기를 하지.
음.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하는 필고로.
음. 나에 대해서 알고 가야 된다?
그러지.
오케이, 오케이.
그런 것들 이제 하지. 야, 자, 필메는 원래 피씨방에서 방송을 했다.
음. 음.
여기, 여기에 대해서 조금,
필메형 형한테 의자 안 던지니까 안 쫄아도 돼.
<laughs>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면 좋겠네.
어. 어.
음.
그, 어, 이제 방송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제 피씨방에서 방송을 했어요.
음.
그래서 피씨방에서 이제 거의 하루에 한 이삼만 원 정도 쓰면서 이제 게임 방송을 했지.
음, 음.
근데 컴퓨터가 너무 꽂아가지고 집에서 하면은 막 그 당시에는 아프리카가 delay가 막 한 오십 초야.
음, 음.
그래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면 오십 초 있다가 안녕 이래.
오십 초. 어, 어, 어.
어, 그러던 때여가지고 피씨방에서 했어, 그때는.
근데 몇 년, 몇 년도 당시였어?
그 이천칠 년이지.
이천칠 년도에. 와, 십일 년 전이면 별풍선도 없잖아.
아예 없었지.
별풍선도 없던 시절이고, 오십 초 뒤에 채팅이 이게 반응되고, 말도 그렇게 되고, delay가 진짜 심했었지.
음, 안녕! 이제 내가 대학교를 스무 살 때 그만뒀어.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고등학교 때 나 운동 안 하겠어요.
<clears throat> 음, 음.
못 하겠어요. 그랬더니 이제 나 그 사촌 형 불러서 뚜까 팬 다음에 억지로 끌고 가서 날 시켰어.
음. 음, 음.
너 대학만 가라.
음, 음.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대학을 갔지.
음, 음.
그래서 아버지 저 그만할게요.
아.
그러고 이제 아버지가 나 손절하고 <coughs> 아버지는 나한테 백 원 한 푼 안 주고 그냥 엄마한테 이제 엄마 나 <coughs> 피씨방 가게 오만 원만.
어. 음. 아, 오만 원만?
어, 약간 이제 엄마 이제 등골 빼먹으면서 그랬지.
아, 어.
스무 살, 스무 살 시절에.
그래, 나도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내가 다 이따 얘기하려는데 형이 얘기 나와서 이 덧붙여서 얘기하는 건데, 형이 이제 아이스하키를 좀 오래 했어요.
음.
아이스하키 그거 선수라고 경희대 나오고, 경희대, 중대 다녔고.
아니, 중퇴, 중퇴.
근데 이제 당시에 그 부모님이 이렇게 형을 이렇게 조금 집안이 좀 사는 걸로 알고 있어, 맞지?
아니, 뭐, 그냥, 그냥 뭐, 그냥 흙수저야.
음. 흙수저야?
음. 아니, 그러니까 모르겠, 나한테 금수저 프레임이 왜 씌워졌는지 모르겠는데.
흙수저는 아니고, 은수, 은수저 정도는 되잖아. 내가 형이 집 아버지가 그때 당시 옛날에 좀 약간 형 그 원룸인데 리모델링 다 한 집이 있었잖아.
어, 어.
그 집을 형이 형네 형 집 형 명의로 돼 있었다며.
그건 뭐 딱히 명의도 아니고 아버지 거지. 아버지 건데 이제 인테리어비만 내가 한 삼천만 원 들여가지고 내가 이렇게 한 거지.
아, 어, 어. 그게 은수저야, 형.
아, 그래?
어, 그게 은수저야.
아니, 그거 내가 방송에서 벌어서 한 거야. 아버지한테 받은 돈 없어. 내 돈으로 한 거야.
그 집을?
아니, 그러니까 그 거기를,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집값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원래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거를 내가 리모델링해서 그렇게 한 거지.
아, 리모, 아, 아, 어, 어. 아, 그러면, 아, 그래도 운수자, 동, 흙수저는 아니야. 흙수전 나야. 진짜 흙수전 나였어.
아, 그래?
우리 엄마랑 나랑 어릴 때 둘이 방 한 칸에서 세 평짜리에서 잤어, 나는.
어.
어, 그래서 형이 그 아이스하키, 아이스하키 형이 이제 경기도, 경희대 이제 거기서 형이 뒤태야.
음. 음, 음.
어, 날조 아니고 진짜 형 뒤태고, 어, 아이스하키.
음.
이게 형이, 형이 여기서 몇 번, 어디야?
맨 왼쪽에, 맨 왼쪽에.
맨 왼쪽에?
음.
야, 이건 뭐 고슴도치도 아니고, 소,
아, 운동하자 헬멧 바로 벗은 거니까.
어, 고슴도치네, 완전.
머리가 저렇게 돼 있지.
어, 왜 모자이크 왜 해놨어?
그 당시 저 시절에 그냥 뭔가 이제 그냥 뭔가 하고 싶었어. 뭔가 못생긴 것 같아서.
아, 아.
어.
그 표- 하- 아이스하키는 몇 년 정도 한 거 때려친 거야?
한 칠 년? 육, 칠 년? 어, 칠 년 했겠다.
아. 야, 그럼 형 이제 이거 아이 배구 선수도 이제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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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튀기 뺨때 후려는 거 진짜 세듯이 형도 진짜 팔이면 엄청 좋겠다.
어.
이거 그 날리는 거.
아, 지금은 이제 퇴물됐지. <coughs> 게임만 하고 그래가지고 근육도 없어. 팔 완전 소녀야.
몇, 몇 년에 이제 간둔 거야? 이제 마지막 한 간둔 게?
이천육 년도에 관뒀다가 이천칠 년도에 다시 한다고 깝치다가 한 달 만에 다시 그만두고 어, 이제 방송을 시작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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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렇구나. 다음 주제는
어? 아, 아, 어.
자, 필메는 초창기에 하루에 십 초 방송을 한 적이 있다. 나는 이렇게 했는데 맞아?
어. 아니, 십 초 방송은 아니고 게임 방송 하다가 이제 여성 팬분들이 캠 켜라.
응, 응,
그래서 그냥 한 처음에는 이제 한 일 초 이렇게 켰다가 껐어.
응, 응.
너무 부끄러워서.
아, 어, 어,
어, 막 오그라들고 이 캠을 킨다는 거 자체가. 그러다가 이게 조금씩 익숙해지니까 삼 초, 십 초, 그러다가 이제 일 분.
어, 음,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는 게임 방송 반, 캠 방송 반 이렇게 되더라고.
음,
그래서 아무튼 이제 그렇게 좀 부끄러워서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반반 하다가 한 이천구 년쯤에 이제 게임을 접어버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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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이제 아예 이 내가 이렇게 와우 이거 계속 하다가는 내 인생은 좀 쓰레기 되겠다 싶어서 그냥 그 마음을 먹은 날 바로 접어버리고 이제 남캠으로 다시 완벽하게 시작했지.
아, 어, 음, 음, 음. 아, 완벽하게.
음.
맞아, 맞아. 완벽하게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어 지금 지금 필메 형이 이제 있는 거지. 아, 그래서 음, 필메는 그냥 필메는 이제 뭐
그때, 아, 그때 저기 저거 있네. 저기 시청자 있네, 사진.
시청자 사진 형이 준 거.
어, 어.
어, 이때 이때 이거 참고 시청자가
그때 거의 이렇게 다 여자였어요.
어 이때 와 지금 필드메디 필메 해고 쿠스 서정미 필고 뭐 심장 바나나 남주 뭐 필 불량?
예. 부-, 불량, 불량 형도 있어, 거기 중간에. 어.
불량이 누구야?
여기 불량. 어, 그, 어, 불, 불량 형님.
뭐, 어, 저, 저분 비제이시잖아.
어, 그치, 그치.
어.
어.
와, 이달 당시에는, 이거는 이 캡처본은 몇 년도 당시야?
모르, 저 한 년일 거야? 저게 아마 이제 남캠 시작했을 때쯤에.
아, 이 당시에는 몇 명 봤어요?
그때 그 시청자 수까지는 잘 모르겠어.
어.
근데 아무튼 여자가 많았어, 그냥.
아, 그, 어.
어.
여자가 많았어?
그냥 뭐 내가 그냥 어 이것만 해도 애들이 막, 아! 막 이러, 이러던 때니까. 어, 어.
그건 맞지. 어, 아니, 근데 형, 어, 그건 맞아요. 아, 진짜 그때나 지금이나 다름이 없어.
음.
진짜, 자, 그때, 영, 그때도 잘생긴 건 진짜 필명 잘생겼다고 진짜 소문이 자자했었거든.
아, 아, 뭐 외모, 외모는 이제 이야기하지 말자고.
어. 아무튼 이제 초창기에는 십 초 방송을 한 적이 있다고, 어, 부끄러워서.
어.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필메 어제와 오늘. 어제와 오늘.
음, 이건 뭐야?
음, 이거 어제와 오늘은 내가 이제, 음, 어, 자, 어제와 오늘.
어, 또 뭘 준비했구만. 음.
자,
어.
이때 이거 옆에 양옆에 누구야?
그 당시 여캠.
어?
그 당시에 여캠. 저, 저게 한 이천구 년, 십 년쯤 이제 남캠 시작했을 때.
그 당시 역캠? 아,
해가지고 뭐 그냥 이제 해운대 가서 그 오피스텔 하나 빌려가지고 거기서 이제 셋이서 방송하고 나랑 여자 한 명이랑 나가서 해운대 그 해변가에서 이제 인터뷰 방송하고 한 명은 중계하고.
음, 음, 음. 아, 중계하고.
어.
근데 형도 쫄보, 쫄보면서, 쫄보면서 많이 좀 바뀌었네. 어, 처음엔 쫄보였다가, 어, 이천구 년도, 어, 형이 옛날에는 저랬지만은 이런 모습도 있었네?
뭐가? 아, 그치. 많이 바뀌었지. 방송하면서. 어. 그치. 저것도 이제 별풍선 받으면 한 개 받으면 스커트 한 개 하던 그런 거야. 여, 어, 여캠들 데려다가.
아, 진짜 한 개 받으면? 아, 지금 이역캠들 지금 살아있어?
다 죽었지. 아니, 아니, 방, 방송은 안 하지. 접었지, 접었지.
어, 대드림 뭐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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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 아, 말이 잘못 나왔어. 아, 죄송합니다.
묘지로 가셨어?
아, 접, 접었지, 접었지.
하늘나라? 어, 아무튼 이것, 이것도 있고, 어, 또 사진 많아요. 좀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제가. 어, 자, 자, 이 년 후에 보자. 사랑한다.
아, 요거는 이제 군, 군대 입대 당일날 이제 아침에 방송 켜서, 어, 이제 인, 방종했을 때 나온 말.
어, 이거 뭐야? 어, 어, 진짜. 어, 이 년 후에 보자. 사랑한다. 오! 오!
아니, 저 때는 근데 여자 팬이 많았어, 진짜. 어,
와, 진짜. 필근석이네, 진짜. 와, 멘트 보소. 아, 근데 형이 약간 좀 약간 로맨티스트긴 해. 알잖아. 뭐, 꽃님이랑도 연애하는 거 보면은 로맨티스트긴 로맨티스트야. 어, 진짜.
어, 어, 땀이 좀 나네요.
어, 나, 야, 내가 문 좀 닫아줘라, 형.
어.
지금, 야, 죽을라 그런다. 육수 그런다, 육수. 괜찮아. 아직 시작일 뿐이야. 음. 또 있어, 또. 어. 필메 어제, 남캠 시절.
어, 어.
이야, 씨, 이게,
요, 요거는 이제 군대 전역하자마자일 거야, 아마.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걸 방송을 했어?
아, 그냥 면도하는 방송한 거지.
면도? 형이 뭐 그 면도야?
어.
아니 왜 이거를 왜 했어?
아, 그냥 수염이 이렇게 나서 이제 애들이 뭐 면도 한번 해주세요 해가지고 저렇게 하면 이제 여자애들 다 쓰러졌어.
어. 어, 어.
어.
아, 그지. 이때 당시에는 몇 명 정도 봤어?
저 때는 이제 군대 전역했을 때라서 처음에 어그로 이제 다 빨리고 나니까 한 육십 명?
어, 어, 어.
이거밖에 안 봤어.
육십 명?
어.
아, 그래도 많이 보면 근데 별풍 이렇게 하면은 별풍선 많이 터졌어?
저 때가 그래도 한 군대 전역하자마자 거의 한 오백만 원 정도?
몇 달? 음.
어, 어, 그치.
한 달? 한 달 수입?
어,
그 당시에는 진짜 많이 터진 거야. 한 달 수입이 오백만 원.
그치.
지금은 뭐 오백만 원 번다 그러면은 문화가 바뀌어가지고 뭐 형들도 알다시피 에이 뭐 이러지만은 장난 아니야.
지금은 수입이 비제이들이 한 열 배 정도 펌핑 됐지.
펌핑 됐지.
어.
펌핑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형은?
뭐, 뭐 이제 별풍을 쏘는 거 자체가 이제 좀 익숙해지니까 그런 거지 뭐.
음.
그러니까 아, 별풍선이라는 게 되게 안 좋다라는 인식에서 이제는 뭔가 비제이들이 재밌게 하고 유쾌하고 뭐 하면은 그냥 뭐 잘했다 하고 주는 약간 이런 느낌.
음. 어. 어, 어.
이제는. 어.
그럼 형은 별풍선 vs 시청자.
나?
어.
나 둘 다.
둘 다?
어.
그래도 조금 더 기우는 거.
조금 더 키우는 거?
어.
지금은 시청자.
지금의 시청자?
어.
언제 바뀐 거야? 보라판 이제 뛰어들고?
아니 처음에 이제 돈이 한 푼도 없어가지고 이제 게임에 막 다 쓰고 하니까 이제 없었는데 큰 손 한 분이 오셔서 어, 개국 공신이 이제 좀 풍선을 많이 주셔가지고 그래도 약간 총알을 주머니에 넣어놓으니까 아 그래도 이제 아 그래 오늘 안 받아도 어, 유쾌하게 하면 되지.
어. 어, 어. 아, 맞아. 그분, 맞아. 어. 어, 어. 어, 아, 그지. 어, 유쾌하게 하면 되지.
어 그래도 이제 오늘 뭐 한 천 개 받아도 그냥 됐다?
음.
어 시청자 잘 끌었으면 됐다. 어.
그게 진짜 큰 손 한 명이 진짜 얼마만큼 이제 후원 지, 저력을 해주냐에 따라 비제이가 돈 걱정 안 하게 되고, 진짜 시청자나 이제 컨텐츠로 이제 몰이, 이제 쏟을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원동력이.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지속화돼서 주머니에 총알 떨어지면은 이제 풍선에 급급해서 아무것도 못하지.
맞아.
어.
그것도 있어. 그게 진짜 크긴 크지. 아무튼 뭐 별풍선보다 시청자에 지금 연연하고 있다.
잉어! 잉어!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조금 오늘 조금 조심스러운데,
<clears throat> 아.
아니 이거는 어쨌든 이거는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는 부분이야. 이런 것들을 빼놓는다. 그러면은 오늘 뭐 형 뭐 이거 빼고 저거 빼고는 저거 빼고 하면은 어 어 뭐 뭐 왜?
그치, 그치. 아, 물, 물, 물.
어 물? 목타?
아, 목이 좀 많이 타네?
어 어.
어.
이거 빼고 저거 빼고 하면은 할 필고록을 했으면 안 돼. 그냥 우리는 야방 나가서 인, 외모 배틀이나 했었어야 돼. 맞잖아. 어.
음.
야, 맏형이었던 건 맞지, 형님. 응, 응, 응.
어, 그치. 내가 제일 형이긴 하지, 나이로는. 음.
정말 가오충 지금 여기에는 이제 찬이가 빠졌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찬이도 있었잖아.
어. 음, 찬이.
맞지? 정말 정말 가오충 네 명이 모여가지고 방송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나 형들이 안 입고 저 욕을 많이 했을까? 형들, 여기서 형들이란 거는 시청자들을 말하는 거야. 어, 시청자들 얘기하는 거야.
어, 그치.
가, 이, 이거 남캠저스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과거를 회상하면은 이불킥 해? 아직도?
아니?
어, 음.
그냥 뭐 좋은 추억이었다.
좋은 추억이었다.
음.
아, 좋은 추억이었다. 자, 타 채팅방 타 BJ 디스, 타 팬 디스하고 서로 싸우면은 방태 날려주세요. 네. 그거 일단 제 방송 제가 하는 거니까. 음. 그러면 처음에 남캠저스를 만들자고 한 사람은 누구야?
남캠저스를 만든 게 아니고 이제 저 당시에 썰프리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
음. 어, 어.
근데 이제 내가 거기를 출연을 했는데 야 군아 나는 인사 어떻게 할까?
음,
그랬더니 너 뭐 그냥 남캠 실장이라고 해.
음. 어,
그러길래 어 알겠다고 안녕하세요 남캠 실장 BJ 필메입니다 이렇게 뱉은 거야.
음. 아, 그렇게 된 거야?
이랬는데 이게 이제 인방갤러들이 이제 남캠저스라는 이름을 이제 붙여버린 거지.
아, 붙여버린 거야.
어.
아, 형, 의도치 않게 시청자들이 만들어줘서, 어, 그렇게 내가, 시-, 뭐야, 염보성 씨벌놈이 남상열 그거 붙여준 것처럼, 어, 그렇게 됐구나.
어. 음, 음,
그럼 이, 어, 좋은 추억이고, 음.
음.
음. 아, 이걸로 가자. 다들 연락은 잘 하고 있지?
연락?
어.
솔직히 요즘에는 안 하지.
어.
어.
요즘 안, 안 해?
음, 음, 음.
어. 그냥 나는 그냥 물어보나.
왜, 왜 알면서 왜 물어보는 거야?
어?
어, 아, 그래, 뭐, 필고록이니까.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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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음, 음,
나는 알지만, 모르는 시청자들 있잖아.
음,
입문서. 다시 한번 얘기하자. 입문서를 기억해줘.
음, 음.
이걸 왜 하는지. 어. 골, 형 오늘 뭐 황희찬이야?
아니, 왜?
골 왜 이렇게 넣어?
나 골 안 넣었는데?
아, 질문 알아서 넘어갈 거야, 넘어가, 그래. 어, 찬이는 지금 유튜브에 하고 있잖아.
어.
유튜브에서 하고 있잖아.
아, 뭐, 내가, 내가 뭐 지금 디스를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아이, 디스 아니지. 어.
어, 그러니까. 나, 너가 나한테 물어봐서 연락하냐 해서 연락을 안 한다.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이걸 이야기한 거니까.
응, 응, 응.
어.
아, 황희찬이 아니고 황의조. 근데 찬이는 지금 유튜브로 가 있잖아.
음,
유튜버. 지금 그래도 찬이는 유튜버 가서 잘하고 있더라고. 음. 아, 지금 트렌드에 있어서, 어, 아프리카 트렌드에서 남캠저스라는 거를 만들면은, 어, 또 일진놀이하고 자빠졌네.
음, 음.
조림 당할 거야. 근데 또 만약에 또 형이 이제 친한 사람이 생긴다면은 약간 또 이렇게 뭐 친하게 지, 지내고 지내고 싶은 사람이 있어? 아니면 형이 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근데 지, 지금은 그게 불가능한 시대가 됐지.
응. 이제.
왜냐면 저 때는 놀아도 됐어.
응.
그냥 놀고 다음날 일어나서 어 해장할게요.
응.
그리고 밥 먹고 아 놀러 갈게요 하고 준비하고 나가 놀면 됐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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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만 해도 방송이 돌아갔어.
맞죠, 맞아. 응.
어 그걸 몇 년 동안 헤쳐먹어 왔어.
어, 어.
어 근데 지금은 그딴 식으로 하면은 진짜 망해. 어 지금 어 그래서 지금은 좀 친하더라고 해도 아마 지금 뭐 너도 친한 비제이들하고 잘 못 보잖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어.
개, 개인적인 시간도 어쩌다 한 번씩 갖는 거지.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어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좀 그렇게 된 것 같아.
어, 맞아.
어.
그거 좀 힘들어. 어, 형이 정리 진짜 잘해줬다.
음.
어. 저 정리를 잘해줬어. 그래서 나도 이제 내가 알기로는 이제 예전에 클럽 동호회가 있던 것 같은데, 클럽 동호회.
음? 그 뭐야? 그 뭐야?
클- 클럽 좀 형, 클럽 형 좀 자주 다녔었잖아.
아, 어, 어, 엄청 자주 다녔지.
어, 어. 호디 만나기 전에. 어, 어.
어, 죽어라 다녔지.
당시 이제 클럽은 주에 몇 회 정도 갔었어?
그때 뭐 많이 갈 때는 이제 목금토일.
목금토일.
어.
어, 목금, 목금토일?
어. 아, 아레나 목금토일.
그럼 월, 아, 그러면은 삼 일 빼곤 다 간 거네?
월화수는 안 여니까.
아, 안 열어서. <laughs> 그러면은 돈을 별풍선 받은 거 거의 다 진짜 거의 다 다 썼겠네.
그렇지.
아, 진짜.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다음 걸로 넘어갈게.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음. 다음 걸로.